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안녕하십니까. 제3회 대한민국 캐릭터 UCC 공모전 그리고 일러스트 경연대회 6월 둘째 주 벌써 네 번째 작품의 소개를 맡은 제이루틴
마희입니다. 네, 벌써 아쉽게도 마지막 배틀인데요. 이번 배틀은 이혁준, 이정훈 작가님의 작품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할게요. 하나, 둘, 셋, 출발! 네, 첫 번째 작품은 이혁준 작가님의 방전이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벌써 에너지 다운하게 들리는 이혁준 작가님의 작품은 현대인들의 피곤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리셨다고 해요. 너무 와닿는데요.
네, 맞아요.
지금 여기 계신 지금 댓글을 다시는 분들 중에서도 현대인, 직장인 이렇게 놀리실 수도 있고요. 지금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현대인들의 피곤함을 표현해주는 방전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또 이정훈 작가님의 Badass Crew in the City는요. Badass City에 살고 있는 5명의 badass crew원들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은 클럽 베데스에서 함께 일하면서 만난 사이라고 합니다. 또 각자의 꿈을 향해서 함께 있는 크루라고 하는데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one to forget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I'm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방전이도 지금 모더니틱한 현대인들의 이런 피곤함을 표현해준다고 하니까 Badass City in the Crew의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이 캐릭터인 이 크루들 못지않게 훨씬 더 모더니틱한 디자인이 나올 것 같은 우리 방전이고요. 왠지 방전이는 그 이름에 맞게 노란색 예상해요. 노란색.
그럴 것 같기도 하네요.
저는 노란색 예상하고요.
오늘 어떻게 많이 피곤하셨나요?
아, 저요? 방전이죠. 항상 방전이죠. 지금 저를 포함해서 대표로 피곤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제가 더 피곤할 테니 여러분 좀 쉬세요. 방전이는 이제 천천히 그리고 계시고요.
지금 저 크루 중 한 명이라고 봐야겠죠?
네, 지금으로 봐서는 한 명 같은데요.
크루원 중 한 명이고, 오, 첫 번째 나온 저 멤버가 저렇게 개성이 뚜렷하면 다음에 나올 캐릭터들은 <laughs> 진짜 어떻게 나와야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색깔이
정말 화려하고,
진짜 화려해요. 약간 지금 저희 폴루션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작가님들 못지않게 되게 디자인이 되게 멋있고,
너무 멋져요. 정말 여기 하나에 하나 이렇게 박혀 있어도 <laughs> 이상하지 않을 <laughs> 그런.
예, 그 Badass City에 진짜 활동하고 있는 그런 크루 같은 designing을 해주고 계세요. 오, 진짜 어떤 약간 공모전에 걸맞는 그런 이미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네, 방전이도 벌써 이렇게 형태를 잡아가고 있는데요. 표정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엽고 약간 수면 베개 아세요?
아, 네, 저도 집에 하나 있는데 너무 약간 말랑말랑할 것 같고 이렇게 다리를 올리고 싶고 <laughs> 이렇게 귀여워 보이는데
지금 방전이 라텍스라고 지금 이름을 지금 <laughs> 바꿔주고 싶을 정도로 되게 좋아요. 또 뒤에 뭐죠? 휴대폰 케이스인가요? <laughs> 아, 배터리 맞아요?
배터리 같네요.
근데 저기 이제 아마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은 잔량으로 지금 가실 것 같은,
너무 슬픈 이야기 아닌가요?
좀 슬프죠. 에너자이즈 말이야. 충전기 또 꽂을 때를 좀 그려주셔야 될 것 같고, 좀 짠하네요.
맞아요. 충전이 필요해.
방전이 보니까 봐봐, 봐봐, 봐봐. 잠깐 한 칸도 아니야. 반 칸 남았어. 너무 반 칸 남고 침 흘리고 자고 있고.
음, 저게 근데 뭔가 눈을 뜨고 있는 게 자고 싶은데 자지도 못하는 저런 약간 애절한 표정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방전이 눈 위치가 <laughs> 기절 직전입니다. 지금 약간 야근 한 11시 반까지 하고 다음날 6시에 9호선을 타야 하는.
음, 약간 시험 기간에 제 모습 같기도 하고.
아, 네. 평상시에 9호선을 타고 있는 제 모습 같기도 하고.
네, 너무 귀엽고 재밌는 캐릭터네요.
그러게 저희가 방전이를 설명하는 사이에 베데스 크루 작품이 이제 거의 다 끝을 냈고 방전이도 끝을 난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셨나요?
두 개 다 너무 귀엽지만 또 개성이 너무 다른 작품 같아요.
맞아요.
뭐 약간 방전이는 좀 정말 저희처럼 정말 완전 축 처진 것 같은데 또 저 이정준 작가님의 작품은 또 활력이 넘치게 이렇게 힘 뿜뿜 하는 그런 작품이네요.
맞아요. 약간 좀 천방지축이라는 단어가 좀 걸맞는 저기 달러들이 마지막에 딱 표현되어 있죠. 이제 badass in the city 이렇게 표현해 주신 것처럼 되게 딱 우리를 말릴 수 없어.
네. 네.
약간 이러한 characteristic한 표현을 해주셨고 방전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주제를 명확히 보여주셨어요. 저 배터리 하나만으로도 방전, 네, 너무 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 이렇게 마지막 작품도 너무 멋지게 보여주셨는데요. 벌써 둘째 주가 끝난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쉽고 하지만 있죠.
하지만, 네. 또 좋은 작품 많이 봐서 아쉽기도 하지만 너무 즐거웠고 또 저희에겐 다음 주도 남아 있으니까.
맞아요. 다음 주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될 결승 전까지의 무대도 여러분 키보드 잡으세요.
네.
지금까지 저는 제이루팀 안녕.
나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